이제 이 고기가 거룩한 고기 밖으로 나가는 외부로 나갔단 말입니다. 이게 중요하단 말입니다. 오늘도 십사 절은 외부로 나갔을 때에 그러면 그 고기가 타인들도 눈에 이제 들어오지 않습니까? 이 타인들, 이 그 아론과 그의 자손들, 그의 가족들, 건축들 외에 다른 타인들, 그 타인들이 그 고기에 이제 와서 접촉을 한다든지 그러면 이게 큰일 난다는 거예요, 지금. 지금 그런 말 아닙니까? 이제 그러니까 너희들만 이제 또 이게 그 정결한 곳, 정결한 곳이라는 거는 어, 여기 내부니까 부정한 곳이 아닌 곳, 그러니까 부정하지 아닌 곳에서 그 정한 곳, 이, 이 정, 정결한 곳, 여기서 말하는 거는 부정하지 아니, 아니한 곳에서 이렇게 먹는단 말이에요. 먹는데 타인들이 접촉하지 못하도록 외부인이 이렇게 접촉해가지고 어이구 고기 이렇게 참여해버리면 그 지금 가서 먹어버리면은 멸망을 당하는, 또 너희들이 불심판을 당해서 불살라진다는 거. 그러니까 이 외부인들이 접촉하지 않도록, 이 접근하지 못하도록, 그래서 가족들이 이 아들 딸들이 모여서 함께 이 먹어야 된다.
거룩한
이것도 좀 신경 써서 이렇게 지금 어, 먹어야 된다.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. 그만큼 지금 모세 입장에서는 이스라엘을 지켜야 된다는, 어떻게든 이스라엘을 지켜야 된다는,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이 마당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까지 어, 엘르아살 이다말까지 이 제사장 다 죽어버리면은 그야말로 이스라엘이 이제 불심판 당한다는 거예요.
주여.
불심판. 그러니까 남은 건 그밖에 없으니까 어떻게든 이스라엘